전년도인 2023 시즌 KBO 최종 순위의 역순으로 키움 히어로즈, 한화 이글스, 삼성 라이온즈, 롯데자이언츠, 기아 타이거즈, 두산 베어스, NC 다이노스, SSG 랜더스, KT 위즈, LG 트윈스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
단 구단 간 트레이드를 통해 지명권 양도가 있었기에 키움 히어로즈는 NC 다이노스의 1라운드, 3라운드 지명권과 SSG 랜더스의 3라운드 지명권을 가져가게 되고요. 5라운드에서는 롯데자이언츠 대신 LG 트윈스가 지명권을 행사하게 됩니다. 이에 따라서 총 11라운드를 통해 키움 히어로즈는 최대 14명, LG 트윈스는 최대 12명의 선수를 지명할 수 있게 됐고요. 지명권을 2장 양도한 NC 다이노스는 최대 9명, 1장 양도한 롯데자이언츠와 SSG 랜더스는 최대 10명을 지명할 수 있으며 한화 이글스, 삼성 라이온즈, 기아 타이거즈, 두산 베어스, KT 위즈는 최대 11명을 지명할 수 있습니다.